자, 백십오 페이지 세 번째 이론입니다. 어, 조금 전에는 그 삼각형에서 한번 알아봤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평행사변형에서 알아볼게요. 자, 이렇게 돼 있어. 근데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두 대각선은 서로를 이등분하죠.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이등분 돼 있지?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두 개 똑같다는 거 알겠지? 이해되겠죠? 자, 여기에서 추가로 선을 하나 더 그어볼게. 여기를 그 이등분 해가지고 여기랑 여기 같다고 할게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선을 그어볼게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선을 그었어. 된 거죠, 여기까지. 그랬을 때 요게 요만큼이 중선이라는 거 알겠어? 중선. 이쪽 삼각형에서 중선이죠. 근데 얘도 중선이죠. 맞아? 잘 생각해봐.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이잖아. 근데 두 개 중선이 어차피 만날 거 아니야. 세 개에서 만나니까. 그럼 두 개만 그려도 이걸 무게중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, 사실은. 그렇다고 해서 뭐 삼각형 무게중심 어떻게 찾아 이러면 두 중선의 교점이 이러면 안 되지만, 세 중선의 교점 해야 되지만, 어차피 두 개가 만나면 거기서 세 번째 L도 지날 거잖아. 그럼 여기를 무게중심이라고 해도 되는 거잖아. 따라왔어? 어, 두 개의 중선이 만나는 곳이 결국에는 무게중심이 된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럼 여기가 무게중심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를 우리는 할 거다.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서 또 이등분해. 그럼 이렇게 그어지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럼 얘도 무게중심일 거잖아. G'이라고 할까? 여기까지 이해되겠어? 그럼 봐봐. 여기서 여기가 이 대 일이죠. 따라왔어? 여기서 여기까지도 이 대 일이죠. 그럼 이 엘 대 L이라고 할까? 그런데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얘랑 얘는 길이가 같잖아. 맞아? 그럼 얘도 그냥 사실 이 엘이 아니라 그냥 K라는 거 알겠어? 따라왔나 여기까지? 된 거 맞아? 이해됐어? 어. 그러면 이 대 일이고 이 대 일인데 이 대 이 대 이네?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길이가 전부 똑같네? 그게 이 말이야. 탕, 탕, 탕이 똑같다고. 근데 그게 왜 똑같다고? 저 여기가 이 대 일이고 어, 이 대 일이라서 똑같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어, 다른 것도 뭐 말이 있나? 된 것 같아.